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피부 정돈에 도움을 주는 바닐라코 클린잇 제로 포어 클래리파잉 클렌징밤 트래블 키트가 할인 중. 27% 할인가로 맑고 깨끗한 피부를 위한 클렌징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여행 시에도 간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4위입니다. 히말라야 핑크솔트 바디워시 퓨리파잉 로즈와 리프레싱 민트향을 한 번에 44% 할인된 가격으로 특별한 샤워를 경험하세요. 상쾌함과 촉촉함을 모두 잡는 기회. 3위입니다. 온리퍼센트 시카 50 판테놀 바디로션. 놀라운 보습력을 특가로 만나보세요. 50% 할인된 가격으로 피부를 촉촉하고 건강하게 가꿔보세요. 넉넉한 1L 대용량으로 온 가족이 든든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국내산 율무 추출물 원액으로 피부를 맑고 촉촉하게. 랑팡 율무원액 300ml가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33% 할인가 12,000원에 만나보세요. 깨끗한 피부, 이제 당신의 것입니다. 1위입니다. 매끈 피부 자신감 up, 모공 고민 끝. 놀라운 커버력의 프라이머 스틱을 초특가에 만나보세요. 톤업 효과는 물론 매트하게 블러 처리된 듯 완벽한 피부 표현을 경험하세요. 1+1+2 특별 구성의